어떤 일을 계획을 하면 행동으로 옮기는 게 굉장히 쉽지 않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 실행력을 조금 강화시키려면은 본인만의 뭐 그런 노하우 같은 게 있나요?
아, 예. 약간 떠벌려야 되는 것 같아요. 혼자 고민하고 내가 팟캐스트라는 거를 해야 돼가지고 이게 잘 될까?
음, 음,
어떻게 해야 될지 막 머릿속으로 생각만 하기보다는 그냥 같이 할 사람 정해서 연락해서 일단 만나고, 그러다 보면 이제 내가 떠벌린 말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되기 때문에 그 약속 안 지키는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음, 음. 아, 그렇지, 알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 약속을 일부러 만들어가지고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처음에는 좀 불안하지만 일단은 시작은 하고, 예.
일단 떠벌리고 주위에 떠벌리고 그 말에 책임을 지기 위해서라도 실행을 해라.
그렇죠. 그렇죠. 한다며 언제 할 거야?
굉장히 꿀팁이다.
아니요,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거예요. 생각한 얘기 구독자분들이 뭐 벌써 보지도 않아요.
어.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직장 다니면서 멘토가 있거든요.
네.
혹시 제임스 씨한테도 인생에 멘토가 있을까요?
네.
어.
존경하는 리스펙 하시는 분들은 있어요.
아,
네, 그 첫 직장에서 만난 분인데 현재는 이제 회사 대표이사로 계신데, 네, 그분입니다.
제가 알고 있는 분.
그렇죠. 그분은 진짜 잠을, 제가 요즘에 몇 시에 일어나세요 이랬더니 새벽 2시에 일어나신대요.
그러면은 그분은 평균적으로 <laughs> 2시간 주무시나?
네. 그분은 뭐 잠을 자는 걸 본 적이 없고, 네, 잠을 자는 건 당연히 본 적이 없어야죠.
어,
어쨌든 뭐 잠을 거의 안 주무시고, 그분이 제일 많이 하시는 말씀이 지키지 않아도 되는 약속은 없다.
어,
그러니까 모든 약속을 다 지키시는 분이고, 그래서 그런 분들의 어떤 그런 삶의 태도가 영향을 많이 받은 것 같아요.
음, 음,
그분이 30대 때 봤는데 나는 몇 살에 뭐 하고 있을 것이고 몇 살에 뭐 하고 있을 것이고 그거를 현재 그대로 살고 계시더라고요.
아, 어쨌든 이렇게 많은 일을 떠벌리고 이런 일들을 계속 실행해가다 보면 분명히 뭐 언제나 사람 일이 이렇게 잘 풀릴 수는 없잖아요, 매번.
네. 그럼요. 저 계속 안 풀려요.
일들을 뭐 해나가는 데 있어서 분명히 어떻게 보면 슬럼프라든지 침체기가 한 번쯤은 오잖아요.
네. 아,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
솔직하게 얘기하면 없었던 것 같아요.
지금까지.
그렇죠. 계속 할 일을 만들어서 그냥 계속 이 일을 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한 일주일 정도 이상 쉬어본 적이 없는, 그러니까 아무것도 하지 않는 상태의 시간이 없었던 것 같아요.
아니 그러면은 휴가가 어쨌든 나오잖아요.
아, 예.
보통 연차를 쓰면 뭘 하세요?
네. 그러니까 뭐 진짜 단순히 집에서 쉬려고 연차 쓴 적은 한 번도 없었던 것 같고요. 늘 이렇게 일이 있었던 것 같아요. 집을 사기 위해서 집을 보러 간다거나 그런 식으로 휴가를 썼던 것 같아요. 주로 이제 이직할 때 면접 보는 게 많이 썼죠.
보통 사람들이 주말에 뭐 소파에 누워서 아니면 침대에 누워서 뭐 이렇게 리모컨으로 TV 채널을 돌린다거나 뭐 그러한 모습은 거의 없었던 거네.
아이고, 네. 아, 그렇죠. 그러니까 저는 이제 소파에 앉기보다는 반신욕기가 있어요.
어,
반신욕기로 이제 땀을 빼면서 TV를 보는 거죠. 근데 이제 운동할 시간은 없고 이래가지고 땀을 빼고 있어요.
아니 근데 평균 하루에 4시간 정도 주무시는데 그 이제 깨어있는 시간 동안에 <laughs> 운동은 없는 거예요.
네.
이제 해야죠. 헬스는 끊어놨는데 안 가게 되더라고요.
음. 어, 어.
코로나라고 요즘에.
그럼 운동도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떠벌린 말에 또 책임을 져야 되니까 계속 떠벌려, 그러니까 운동한다는 얘기는 안 떠벌리더라고.
네. 아, 떠벌리질 않아요, 운동을. 그쵸. 그게 문제예요. 그거는 입 조심해야죠. <laughs> 약속을 지켜야 되니까.
아, <laughs> 이제 거의 끝질문으로 가고 있는데 지금까지 회사도 여러 번 옮기고 뭐 여러 가지 취미들도 실행에 옮기고 있고 한데 좀 뒤돌아봤을 때 성장을 한 것 같은지 그냥 내 자신을 뒤돌아봤을 때 그냥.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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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많이 성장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원래 아무것도 할 줄 모르는 사람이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첫 직장 생활을. 근데 돈을 받으면서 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지금은 어느 정도 좀 자신감이 생긴 것 같아요. 이렇게 막 그 유튜브 방송에 막 나와서 얘기도 할 수 있고, 원래는 뭐 말도 잘 못했죠.
음,
뭐 아는 게 있어야 말을 하고 뭐 그랬었는데, 그 조금 조금씩 이제 그렇게 많은 활동을 넓게 해온 게 좀 이제 진짜 아무것도 아닌 인생, 왜 비가 옛날에 막 아무것도 아닌 사람 진영이 형 막 JYP 리스펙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근데 지금은 이제 깡까지 왔잖아요.
뭐라고요?
1일 1깡 몰라요? 1일 1깡?
몰라요.
아, 뭘, 아, 확실히 이게 진짜 이거 <laughs> 아, 오케이.
1일 1강이 뭐예요? 아, 네. 전 놓친 애들하고만 놀아요. 네, 전혀 몰라요. 네. 네, 저보다 나이 어린 사람을 만나는 적이 거의 없어요.
아,
늙은이들만 상대해가지고 뭐 이런 말 해도 되나? 네. 늙은 사람 좋아합니다.
오케이.
네.
어디까지 얘기했지?
몰라요. 지금은 조금 조금씩 기회를 얻었던 것 같아요. 사람들 앞에서 프레젠테이션 같은 것도 해보고,
본인이 어쨌든 계획을 한 대로 지금까지 잘 흘러왔다고 생각하세요?
네. 그렇게 최면을 거는 것 같아요. 막, 네, 잘했어.
최면을 건다.
이 정도면 잘한 거야.
음, 음,
계획대로 한 거야. 약간 자기 합리화를 쩔게 하는 거죠. 그런 식으로 이제 자꾸 이제 자존감을 높이기 위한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내가 못한 건 있고, 안 좋은 기억은 있고, 뭐 그런 식으로.
음, 그런 크고 작은 성과들 중에 가장 큰 성과 또는 가장 크게 성취감을 느꼈던 그런 일이 있을까요?
어, 네. 저는 진짜 여러 번 생각해도 결혼인 것 같아요.
결혼.
네.
어,
결혼이 제일 힘들었고, 결혼을 하고 나서 제 인생이 확실히 안정적으로 바뀐 느낌이 들었어요. 네.
결혼.
그 전에는 좀 불안하기도 했었고 했었는데,
그럼 요거는 제가 이제 아직 미혼자로서 궁금한 건데, 결혼을 추천한다.
네. 그 사람마다 좀 다른 것 같아요. 저는 추천하진 않아요. 왜냐면은, 네, 억지로 할 바에는 진짜 하지 마라.
추천하진 않는다. 어. 아, 결혼은 필수는 아니고 선택이다.
그럼요. 네. 네.
내 인생에서 지금까지 어쨌든 가장 큰 성취감을 느꼈던 거는 결혼이다.
결혼이다. 처음에 이제 그 장인어른 장모님 설득하는 것도 쉽지 않았고, 왜냐면 연상연하고 제가 너무 20대였기 때문에 당시에 좀 믿음이 안 가잖아요. 지금 30대인 이 딸은 좀 안정적인 곳에 결혼하기를 바라는데,
음, 음,
이제 직장 생활 너 몇 년 안 한 애가 뭐 되겠냐, 너 제정신이냐, 그거를 설득하는 게 쉽진 않았고 지금은 너무 좋습니다.
음, 음.
장인어른 장모님 너무 좋아하고요.
이 앞에 카메라가 있어서 일부러 그런 일 말씀하시는 건 아니에요?
네.
마지막 질문. 오늘 인터뷰를 하면서 들었던 생각 아니면 소감 간단하게 좀 끝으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일단 너무 초대해 주셔서 영광이고 이 JOB상인TV 첫 방송 게스트로 참 너무 감사하다 이런 생각이 들면서 좋은 방송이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음,
편집 좀 잘해 주셨으면 좋겠고 너무 재밌었고 진짜로 질문을 안 가르쳐 주시는구나.
음,
100% 다 생 라이브잖아요. 그리고 좀 인생을 돌아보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 짧은 시간 안에 진짜로 내 멘토는 누구고 내가 잘 살고 있나?
음,
이런 약간의 체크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서 2회, 3회 게스트분들도 저랑 비슷한 감정을 좀 느끼고 집에 갈 때 좀 뿌듯하시지 않을까.
음. 첫 번째 게스트로 제임스 씨 모셔서 이렇게 많은 얘기 나눠봤고요.
네.
다음에는 또 다른 게스트와 함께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재밌었습니다. 감사합니다.